인천시가 제4회 암 예방의 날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인천시가 옛 세관 창고의 이전 복원 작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인천 지역 내 공공장소에서의 흡연이 조만간 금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3월 23일 민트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10대 국민암 예방수칙, 여러분은 몇 개나 알고 계신가요? 인천시가 국민 건강 증진의 일환으로 암 예방의 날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거리 캠페인도 함께 했는데요. 오병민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인천시가 가천 길병원과 함께 제4회 암 예방의 날을 맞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가천 길병원이 인천 지역 암센터로 지정된 것과 관련해 인천시가 시민들에게 10대 국민 암 예방 수칙을 홍보하기 위해 마련된 것입니다. 이날 기념식은 시민 서포터즈 200여 명과 신동근 인천시 정무부 시장, 그리고 김기홍 인천시의회 부의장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더불어 이번 행사에서는 국가암관리사업 유공자를 포상하고 암 예방 서포터즈에 대한 취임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날 축하 공연으로는 인천시청의 색소폰 동호회가 참석해 자칫 밋밋할 수 있는 기념식 행사를 흥겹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한편 시 남동구에 위치한 뉴코아 아울렛에서는 인천 지역 암센터 서포터즈가 가천 길병원 구간까지 가도행진을 벌이며 거리 캠페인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예, 오늘 암 예방의 날을 맞이해서 암 예방을 위한 금연이나 건강검진, 조기검진에 대한 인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행사 전에 거리 행진하며 홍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와 관련해 시에서는 5대 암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건강한 생활습관과 조기검진을 통해 시민들이 암으로부터 자유롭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오병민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지어져 역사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 옛 인천세관 건물이 수인선 철로공사로 인해 철거되는 상황을 놓고 그동안 인천시와 철도공사가 갈등을 빚어왔는데요. 시가 최근 이전 복원이라는 절충안으로 이 건물을 보존키로 했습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중구 항동 7가에 위치한 옛 세관창고의 모습입니다. 1917년경 근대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벽돌 건물로 개항 이후 일제시대에 이르기까지의 흔적이 남은 역사적 의미를 갖고 있는 건축물입니다.
그동안 인천시와 철도공사는 이 건물을 놓고 심각한 갈등을 빚고 있었습니다. 수인선 철로공사를 진행 중인 철도시설공단 측이 이곳에 여객터미널 정거장을 짓는 것으로 건설교통부의 승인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 건물의 문화재 등록을 추진 중이었던 인천시로서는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 이에 시는 갈등이 지속돼 시간을 끌게 되면 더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판단해 이 건물을 이전 복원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를 고려했을 때 원형 유지라는 완벽한 답안이 사실상 어려운 만큼 건물 자체의 의미를 살릴 수 있는 차선책을 찾은 것입니다.
인천세관 그 창고 건물은 당초에는 원형 그대로 그 자리에 보존하는 걸로 계획을 했습니다만 거기가 전철 공사가 2014년 아시안게임 이전까지 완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득이 지금 변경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해체한 후에 인근에 다시 복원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의 한 관계자는 건물 자체가 오래돼 공사 중 파손될 부분이 있을 것으로 보고 당시의 설계도와 현장 답사 등을 참고해 가능한 한 원형을 살리는 방향으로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배영수입니다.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 때문에 괴로우신 적 있으시죠? 간접 흡연에 대한 피해가 흡연자에 비해 크다는 건 이젠 모두가 아는 사실일 텐데요. 이에 따라 인천시가 공공장소에서의 흡연을 금지하는 조례안을 만들 방침입니다. 내년부터는 인천시 내의 공원이나 버스 정류장 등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울 수 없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흡연자는 물론 간접 흡연에 대한 건강 피해가 우려됨에 따라 정부가 오래전부터 국민 건강 증진의 일환으로 지속적인 금연 캠페인을 펼쳐온 데에 따른 것입니다. 인천시 역시 정부의 이런 방침에 따라 간접 흡연에 대한 피해 방지 조례안을 조만간 만들어 운영할 방침입니다. 이 조례안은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건물 밖 공공장소를 금연구역으로 지정하고 이를 어길 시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시는 지난 21일부터 3주 동안 시민들을 대상으로 간접 흡연의 피해를 입은 경험과 적정 수준 과태료 등 조례안 제정 및 시행에 대한 설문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어 오는 4월 중 시민과 전문가가 함께 참가하는 공청회를 열고 10월경 조례안을 만들어 공표할 방침입니다. 한편 시 관계자는 현재 지자체가 실외 공공장소 흡연을 제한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없는 상태지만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통해 금연 분위기를 확산시킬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최근 일본 원전 폭발 사고와 관련한 국내 방사능 영향에 대해 일본 내에 최악의 상황이 일어난다고 가정해도 한국에는 영향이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교과부는 원전 폭발 사고가 일어난 일본이 인접 국가인 것을 감안해 전국 70개 관측소에서 5분마다 방사능 수치를 점검해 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일어난 대규모 지진으로 인해 인천 지역 중소기업들의 피해가 670만 달러, 한화로 약 75억 4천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는 지역 내 70개 중소기업체가 수출대금 미수와 수주 지연 등으로 이 같은 규모의 피해액이 발생했으며 향후 손실액의 규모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돼 이에 대한 긴급 지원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가 대대적인 새봄맞이 청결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오는 29일까지 공영주차장에 대해서도 환경정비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시는 관내 약 1,100개 공영주차장을 대상으로 쓰레기와 불법 광고물 등을 정리해 깨끗한 주차 환경을 조성하고 오는 2014년 아시아 경기대회까지 깨끗한 주차장 만들기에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3월 23일 민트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